안녕하세요, 제자폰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실험실 속 토끼란 탈출맵을 해볼까요? 네, 일단 룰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스크립트 애드온 치트 금지, 블럭 부수기 금지, 그 다음에 상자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숨겨진 아이템, 예, 재밌게 플레이하기, 그 다음에 다이아 열쇠는 다이아 곡괭이입니다. 그럼 재밌게 플레이해보면 되겠고요. 상자가 있네요. 네. 어, 초기 스토리. 나는 토리. 보다시피 이 넷에는 실험용, 실험성, 실험용으로 있는 토끼. 여기서 많은 동물 친구들이 하루가 지날 때마다 한, 한 마리씩 죽어간다. 우리 부모님도 정, 돌아가, 돌아가. 그래서 정말 싫다. 너무 싫다. 그래서 난 결심했다. 이 실험실 탈출하기로. 얘가 동물 실험장인가봐요. 그 박사는 항상 똑같은 시간에 맞춰야 한다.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그 시간에 탈출하자. 참고, 토리는 스스로는 토끼들만 알아둘 수 있는 언어. 어. 자, 보자. 네, 됐고. 토리, 으, 막상 결심할 때 무섭다. 이러다 죽으면 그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 하다가 실험장, 실험실에 있는 박사를 엄청 돌려내니까 찾아보면 열쇠가 있을 거야. 얼른 나가고 싶다. 네. 오, 이게 내가 누가? 토리. 오, 나왔어. 여기까지만 했는데도 저, 너무 좋다. 음, 저기야. 저, 이, 저기 있는 문이 너, 문이 딜릴크 박사는 열쇠를 두 개씩 가지니까. 분명 여기 열쇠 하나가 떨어져 있을 거야. 흠. 사료들이 엄청나게 쌓여있다. 조삼 찾으라는 것 같은데, 어? 제작자의 마음. 러브 러브 마음. 오, 다이아 세트 얻었네요. 일종의 Easter egg 그런 느낌 같아요. 오, 오, 저기 상자가 여기 있네요.
여기가 창고란 말이야. 그럼 한참 남아있다는 얘기잖아. 휴. Exit. 네, 출구네요. 우와, 여기가 어디와 통로지? 흠, 꿀꺽. 피, 풀이다. 엄청 많다. 근데 박사는 동료가 없는데 이렇게 넓은 데서 혼자 사냐? 일단 침착하자. 하하. 그나저나 이 꽃들은 실험용으로 쓰이는 거겠지? 네. 일단 여기서, 여기서 뭘 찾으라는 그런 얘기 같은데. 휴게실. 일단 먼저 휴게실로부터 가볼까? 오, 저 검은 건 뭐지? 일단 좀 둘러볼까? 네, 또 숨겨져 있네요. 정보자료실 열쇠를 얻었습니다. 정보자료실이 여기 연구실 일, 정보자료실 여기 있습니다. 으아, 책이 엄청 많아. 음, 이건 뭐지? 일기, 매달 일 일. 오늘 토끼 한 마리를 데려왔다. 사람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 써먹을 데가 많겠군. 후후. 오늘 이 해부실을 하다가 그만 돼지를 죽였다. 역시 돼지 피가 맛있어. 미친놈이네. 오월 삼 일. 어제 좋지 않은 꿈을 꿨다. 꿈 때문인지 동물들이 구석에만 있다. 흠. 토리. 헉, 돼지 피가 맛이 뭐야? 일기를 더 찾아보자. 에, 뭐, 뭐야, 이게 미로인가? 서재 열쇠를 얻었어요. 저게 뭐라는 그런 거지? 제작자의 낡은 금도끼, 은도끼. 근데 뭐 아무것도 없네요. 이 서재죠? 서재. 현관. 제조실. 어, 맞네. 실험실. 이 층이 있을 줄이야. 창고. 여기 보자. 뭐가 있나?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창고, 침실, 서재. 네, 여기 있네요. 토리. 아, 그래서 박사가 들어올 때 살짝 고소한 냄새가 났었구나. 몇 월 몇 일. 정보실에는 항상 오래된 책 냄새가 난다. 난 이 냄새가 좋다. 몇 월 육 일. 나는 빵대에서 풍겨오는 빵 냄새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몇 월 칠 일. 요즘 포션 만드는 재미에 빠졌다. 새로운 포션을 찾고 실험도 하고 일석이조네. 여기서 뭘 찾을, 여기 일단 있네요. 화장실 열쇠.
뭐가 있다. 네, 다 못 여는 것들이고. 실험실, 화장실 열쇠를 넣었어요. 화장실이 어딨나. 화장실이 실험실, 제조실, 수조기, 열쇠 보관실. 화장실 어딨어? 어디 있지 화장실이? 창고. 여기 있구나. 이 박사는 물, 이 박사는 물건이 거의 다 하얀색이네. 일단 뭐 좀 찾아볼까? 이건 뭐지? 우와, 또 다른 나의 모습이 보이네? 꽃. 연구실 일 열쇠. 연구실 일 열쇠랑 일은 아까 여기 밑에 있었죠? 연구실 일. 그니까 연구실, 예, 여기 있네요. 토리, 연구실? 연구? 도대체 이 검은색, 검은 건 도대체 뭘까? 휴게소로 바꿨던데. 음, 이건 아무것도 없고. 실험실, 해부 열쇠. 아무것도 없네요. 알 수 없는 기호도 적혀져 있다. 실험을 실험실 해부. 네. 여기, 아, 싫, 싫어, 싫다고 빨리 나. 여기서 내가 많은 실험을 당했었지. 박사 가만있어. 뭘 낑낑대 시끄러. 아우, 가만있어. 죽고 싶어? 다른 애들처럼? 점점점. 그래 그래 가만히 있어야지. 후후. 새로운 약물을 테스트해볼까? 미. 현재 토리. 아, 다시 기억하고 싶었지 않은데 또 떠올렸어. 앞으로 조금만 더 나가면 탈출할 수 있어. 꽉. 야, 어디 보자. 여기 있네요. 침실 열쇠. 아무것도 없다. 이 그림 속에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네요.
침실 열쇠. 저기 침실이 여기 있네요. 박사. 지는 호화롭게 살면서 동물들은 아예 취급도 안 하고. 바로 찾았네요. 창고 열쇠. 창고. 음, 여긴 익숙한 냄새. 피. 어, 빨리 나가야 돼. 피덩이가 도대체 왜 여기야? 여기에 음. 네. 저기 저기 뭐가 있네요. 근데 못 들어가요. 제조실 열쇠 얻었어요. 제조실이 일단 이 층은 다 됐고 이제 일 층만 이제 둘러보면 될 것 같아요. 제조실이 여기, 여기 있네요. 이휴, 피는 싫어. 피는 매일 마, 너무 싫어. 여기 이상한 냄새가 나네. 열아, 이건 뭐지? 십일. 드디어 내가 만들고 싶은 포션을 만들었어. 난 이제 성공한 거야. 후후, 이제 그 포션을 그 토끼 녀석한테 실험할 때가 왔군. 두렵기만 빨리 해봐야겠어. 이상한 포션. 인간이 먹어, 먹, 먹으면 머리가 좋아지지만, 또 이게 뭐야, 나한테 시, 실험을 빠, 빨리, 빨리. 네. 어딨어? 열, 열쇠 보관실 열쇠를 얻었습니다. 열쇠 보관실 열쇠를 열쇠 보관실이 아마 이쪽인데요. 아, 빨리 나가야 돼. 아, 지금 몇 시지? 세 시 오십팔 분. 얼마 안 현관 열쇠가 횃불이 여기 있어요. 횃불, 돌 절단기. 왜 있는 거지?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현관 일 열쇠. 네, 횃불은 됐고, 얘는 아무것도 없고, 네, 이제 엔딩을 향해 가는 겁니다. 현관 일. 어, 발걸음 소리가 뚜벅뚜벅 탁탁. 어, 어쩌지, 탈출할까? 아니, 잠깐 피했을까? 잠깐 피했어. 난 탈출할 거야. 자, 그럼 난 탈출할 거야! 여기 화분고일까? 일단 위험하니까 좀만 더 가야겠다. 발걸음 소리가 점점 줄어든다. 난 탈출할 수 있을까? 저, 저기 나간 문이? 어, 어? 드디어 탈출이야. 이 공기, 이 촉감 너무 좋아. The end. 행복한 탈출. 작가의 말로 듣기에 따라가세요. 도리. 네, 그럼 이제 아까 저쪽으로 가봐야죠.
어, 난 탈출할 거야. 넌 너 뭐야? 일로 안 와? 끼. 그렇게 박사는 나를 붙잡고 대조실로 들어가 이상한 포션을 먹고 나는 허무하게 죽고 말았다. The end. 아, 나 죽었어. 작가의 후기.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끝났네요. 그럼 여기서 끝!